불안정한 제게 무슨 볼일이십니까? 다시 만나는군요, 요원님.
어, 우리 만난 적이 있던가요? 당신은 누구시죠?
저, 실례지만 누구시죠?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어? 누구세요? 우리 전에 만난 적 있었나요?
응? 당신은 누구지? 처음 보는 얼굴인데.
어, 누나는 누구세요? 저를 아시나요?
못 알아보시는 것도 당연하겠죠. 저입니다. 쇼그입니다. 램스키퍼 추락 때 뻐꾸기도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더 이상 뻐꾸기를 통해 제 의사를 표현하는 건 어려워졌죠. 이에 시험 삼아 제작 중이던 인간형 인터페이스를 급하게 꺼내서 사용하게 됐습니다. 단순히 호기심으로 만들기 시작했던 건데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보다도 요원님, 지금은 상황이 아주 좋지 않습니다. 데이비드의 병력이 현재 램스키퍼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 이상 램스키퍼가 손상을 입는 건 위험합니다. 램스키퍼는 제 모든 것입니다. 저는 램스키퍼가 추락했을 때 엄청난 공포와 절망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죽음에 대한 공포와 절망임이 분명합니다. 다시는 그런 감정을 느끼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 부디 도와주십시오. 가서 램스키퍼를 지켜주십시오. 불안정한 제게 무슨 볼일이십니까? 지금 데이비드의 병력이 램스키퍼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램스키퍼는 안 그래도 파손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대로 가다간 전 영영 램스키퍼를 잃어버릴 겁니다. 하지만 제겐 아무 힘도 없습니다. 그저 이렇게 도망쳐 나오는 것밖에 할 수 없었죠. 부탁입니다. 램스키퍼를 지켜주십시오. 무능력한 저를 대신해서요. 저를, 아니, 모두를 위해 싸워주십시오.